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액자용 팔문신장부를 내려봅니다. 지금은 운이 들어오는 부입니다. 일, 월, 연 행운이 들어와서 집안을 화목하게 하자 만사대기불입니다. 모든 식구들 어디에 출장을 나가든 밖에 나가든 만사여행도 하시고 사고 없는 그날까지 영원하리라 귀인협조부입니다. 밖에 나가서 다 귀인을 만나서 성사가 되는 그런 부적입니다. 이 부적은 천년 만년 가도 변하지가 않는 부적입니다. 부도봉행 소원성취부입니다. 모든 분들은 소원성취를 여러 가지를 들어달라는데 한 가지만 하고 나서 또 부세요. 그래야 됩니다. 지금은 신장부입니다. 모든 하늘에서 도와주는 옥황상제, 살이란 살은 다 막아주는 신장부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강한 부적입니다. 선신수호부 조상님이 도와주는 부적입니다. 일통 같이 다니는 부적. 금전재수부입니다. 모든 사람들이 나갔을 때 돈벌이가 된다 하는 거는 다 금전 운이 따라야 됩니다. 그리고 항상 부정적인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야 돈이 옵니다. 인연부입니다. 모든 인연을 나한테 같이 가자 그런 식으로 만드는 인연부적입니다. 모든 사람들과 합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부적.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지 삐딱하게 보고 이리 보고 저리 보고 하면은 감 보다가 다 놓칠 겁니다. 사람들을, 하합부는. 그래서 내 마음을 좀 변하라 하는 겁니다. 횡재재수부는 말 그대로 횡재를 보는 건데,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여러 번 추천했는데 걸린 분은 오만 원짜리가 몇 분 걸렸답니다. 그렇지만은 제 양심에 그 아직까지 양이 안 찹니다. 이 등은 놔야지요. 이 등, 삼 등은. 그래서 목적 달성부를 내려봤습니다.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